짠! 얘는 런쥔이 그 인형 후드티예요. 무대로 후드티거든요. 짠! 제가 이거 그 번번런인가? 그 갈색 인형을 샀는데 그 인형에 이거 입히면 진짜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다면 후드티가 먼저 왔다. 이 인형은 아직 안 왔어요. 인형이 곧 오면 씹어서 보여드릴게요. 이 귀엽죠? 이렇게 후드끈 있고 이렇게 인형 이렇게 근데 이거 생각보다 작네? 들어가겠지? 짠! <gasps> 대박! 짱 귀여워! 귀여워! 머리카락이 이렇게 생겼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아, 진짜 귀여운데? 귀여워. 이거 진짜 런쥔이 같죠? 제가 얘 입혀주려고 이 준양이가 지금 입고 있거든요. 얘 빼서 압수. <laughs> 얘 입혀주려고 이것도 샀어요. 아, 안 들어가냐. 아니, 이거 인형 디테일 진짜 대박이다. 아니, 너무 런쥔이 닮았죠? 귀여워. 진짜 런쥔이다, 이거. 귀여워. 뭘 봐? 짜잔. 아씨, <laughs> 이렇게 찢어지네. 이거는 뭐냐면 짠. 짱 귀여운데? 이거 왜 이렇게 토마토 같음? 짱 귀엽다. 아, 토마토 맞네? 아무튼 런쥔이 SMCU 포카예요. 그 데이타임 패스? 제가 두 장 깠는데 안 나와서 그냥 양도를 받았어요. 짱 귀엽다. 진짜 이거 너무 귀여움. 저 이 런쥔이 약간 이렇게 브릿지? 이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짱 귀여움. 진짜 왜 이렇게 잘생겼지? 짱 귀여워. 얘는 런쥔이 포카. 유니버스 트리카? 같은데 귀여워서 양도받았어요. 너무 귀여워. 진짜 아기 햄스터 같죠? 고양이? 고양이다. 고양이. 짱 귀여움. 어떻게 이렇게 말랑 만두 고양이일 수가? 너무 귀여운데? 짱 귀여움. 대박. 아, 이거 진짜 귀엽다. 드림쇼 런쥔이. 뭐 주셨는데? 대박. 미쳤다. 구독자분한테 양도를 받아가지고 이거 나왔다 보관해놔야겠다, 편지는. 대박. 헐, 짱 귀엽다. 이거 뭐임? 이거 짱 귀엽다. 초점. 대박. 콘 슬리브를 샀어요.
짠! 슬리브입니다. 제가 분명 저번에도 한 이만큼을 시켰던 것 같거든요? 몇 장 샀지? 7개? 분명 저번에도 한 이만큼을 시켰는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윙크 런쥔이거든요? 간식을 넣어주심. 짠! 윙크 런쥔이에요. 짠! 개귀엽다. 미친 거 아님? 이렇게? 어? 어? 귀엽다. 런쥔이 비공구도 넣어주심. 이거 뭐야? 진짜 개귀엽다. 고양이가 두 마리. 진짜 짱 이쁨. 나 이거 해석을 해봐야겠다. 뭔 뜻이지? 런쥔, 인준이. 어? 이때까지는 이 사인이었네? 그런가 보다. 짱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고양이 아님? 고양이 아님? 고양이 아님? 짠! 이거 뭐냐면 저의 아기가 기습으로 준 선물이에요. 아니 갑자기 우편을 갔는데 이게 있는 거임. <gasps> 개귀엽다. 프리쿠라. 저의 아기가 선물 줬어요. 진짜 짱 귀여워. 제가 프리쿠라 광공이거든요, 이제 또. 제 바인더를 잠깐 보여드리자면 프리쿠라 광공이에요. 저의 바인더. <laughs> 바인더 하나 더 사러 가야겠네. 시간이 없어. 너무 바빠. 진짜 귀여워. <laughs> 대박. 이게 진짜 귀엽다. 짱귀. 헐, 짱 귀엽다. 미쳤다. 아 진짜 금손 아님? 너무 잘 만들었어. 나 이거 한지성. 얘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건 뭐냐면 뿅. 지성 헬퓨 에폭시를 샀어요. 짠. 근데 헬퓨 에폭시가 진짜 짱 이쁨. 제가 이게 런쥔이는 예전에 그 헬퓨 이거 MD 떴을 때 사가지고 런쥔이도 있거든요. 짠. 이거 런쥔. 진짜 너무 청량함. 짱 이쁨. 진짜 헬퓨는 진짜 너무 이쁘던 것 같아. 여름이다 여름. 얘는 뭐냐면 제 제노 포카 중에 갈망이었던 하키 가로 제노 포카를 양도를 받았어요. 드디어. 약간 저는 뭔가 애들 생일 때마다 애들 포카 하나씩 양도하는 게 뭔가 제 취미에. 아 진짜 개이쁘다. 미친 것 같아. 아 대박. 근데 이게 진짜 이쁘죠? 진짜. 이거 약간 젠프 필수템인데 젠프 아니어도 이쁘니까 매입한다. 아 진짜 짱 이쁘. 이건 뭐냐면 짠. 해찬이 이거 양도 받았어요. 아니 이거 진짜 이쁨. 미쳤다. 진짜 개이쁨. 미친 것 같아. 아디다스 해찬은 진짜 너무 예뻐. 이 해찬이 생각할 때 들고 가야겠다. 짠. 이건 뭐냐면 런쥔이 생일 포카예요. 짱 귀엽죠? 이거는 제 럼프 덕매들과 같이 산 거고 제 것만 까볼게요. 짠.
3월 23일부터 더 행복해지는 거래. 귀엽다. 지금 5월이지만. 이거 진짜 귀엽죠. 이거 진짜 아기인데? 이 토끼 아기. 토끼 아기. 그리고 이거는 이런 카드. 그러니까 그냥 이 포카 하나만 주는 거야 그냥. <laughs> 아 근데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포토. 짠. 오. 이렇게? 응? 포카가 어딨지? 응? 뭐지? 오, 깜짝 놀랐잖아. <gasps> 대박. 개이쁘다. 미친 거 아니야? 대박. 대박. <gasps> 진짜 이뻐. 대박. 대박. 베레모 카리나인데? 대박. 진짜 대박적으로 너무 이쁘다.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진짜 짱 이쁨. 그리고 이거는 collectbook이에요. Collectbook quality가 나쁘지 않은데? 윈터 시그포토팩이에요. 오, 이번에는 약간 이렇게 해서 줬어. 근데 저는 작년 거가 더 마음에 들어요. 작년에는 이렇게 줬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렇게 줬어. 뭐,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까봅시다. 짠. 대박이다, 진짜. 겁나 이쁨. 진짜 미쳤다. 겁나 이쁨. 대박. 미친 거 아님? 대박이다. 아니, 윈터는 진짜 공주예요. 나 이 뒤에 사진이 너무 기대돼. 와, 대박이다. 미친 거 아님? 대박. 아, 진짜 이뻐. 미친 거 같아. 개 이쁘다, 진짜. 진짜 윈터가 봄 그 자체잖아요? 이렇게 해두니까 진짜 너무 이쁜 거임. 짠, 이거는 제가 생선으로 받은 카리나 포카예요. 뭐지? 아, 얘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거구나. 여기 있는 줄 알았어. 제가 예전에 이거 열강을 했는데 못 뽑아서 그냥 얘를 생선으로 사달라고 했어요. 이거 진짜 짱 귀여움. 턱괸리나, 턱괸리나. 짠. 짱 귀엽죠? 진짜 짱 귀여움. 가방이 마음에 들어서 산 건 아니고. 와, 대박. 미친 거 아님? 개미쳤다. 대박. 짱 이쁨. 아, 안 빠져. 미친 거 아님? 진짜 미친 거 아님? 개 이쁘다. <gasps> 진짜 역대 레전드 포카인데? 뒤에는 이렇게. 대박. 미친 거 아님 진짜? 개 이쁘죠? 너무 이뻐. 아, 미쳤다. 이거 진짜 미쳤다. 개 이쁘다 진짜. 미친 거 아님? 레전드. 짱 이뻐. 짠.
오, 이거 찢어지는데. 안 돼! 뭔가 덤을 굉장히 많이 주셨는데 덤을 너무 많이 주셨어. 원유다, 원유. 개 귀엽다. 이렇게 하면 찢어지는 거 아니야? 안 돼! 짱 귀엽다. 이거 카리나, 프리쿠라, 어? 지젤이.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뭐야? 이거 그거잖아. 응, 짱 귀엽다. 에리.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이렇게 덤을 왕창 주셨어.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윈터? 짱 귀여워. 너무 귀여워. 덤을 왕창 주셨어. 얘는 뭐냐면 윈터 크리스마스 포카예요. 제가 얘도 갖고 싶었는데 얘가 안 나와서 얘를 양도를 받았어요. 개 이뻐. 진짜 짱 이쁜데? 진짜 윈터 단발은 최고다. 너무 예뻐. 짱 예뻐. 아기야 아기. 짠. <clears throat> 이거 뭐냐면 지젤이 포카 양도 받았어요. 이거 혜원이인데 너무 귀여워. 농담공 같아. 근데 이거 찢어질 것 같아서. 오. 포카 하나 샀는데 굉장히 뭘 많이 주셨. <gasps> 뭐야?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나 이거 포카 하나 샀는데 덤을 엄청 많이 주셨어. 우와, 이거 뭐야? 민정이. 너무 귀여운데? 완전 귀여워. 제가 산 젤리 포카는 뭐야, 프리쿠라도 엄청 주셨는데? 근데 요즘 덤을 진짜 많이 받고 있어. 기분이 너무 좋아. 짱 예뻐. 귀여워. 너무 귀엽다. 혜원이다! 제 믹스 최애입니다. <laughs> 귀엽죠? 그리고 제가 양도받은 젤리. 이거 무슨 포카인지 모르겠는데 딱 봤는데 짱 예쁜 거예요. 근데 안 비싸길래 그냥 샀어요. <gasps> 짱 예쁘다 진짜. 미친 거 아니다. 이렇게 지젤이 이쁘하고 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laughs> 짱 귀엽다. 아, 진짜 귀여워. 아무튼 FCMM 런쥔이. 오! 귀여워. 너무 귀여워. FCMM 런쥔이. 아무튼 런쥔이. 아, 짱 귀엽다. 짱 귀엽다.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버퍼링 대전. 아, 귀엽다. 짱 귀엽다. 이거 진짜 예쁘다. 프리쿠라. 이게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짠. 얘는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붐지성이에요. 아, 휘었어. 아, 근데 진짜 예쁘죠? 드디어 붐지성이를 양도받았어요. 아, 진짜 이거 너무 너무 예뻐. 미쳤다. 너무 귀엽다. 미친 것 같아. 진짜 짱 귀엽다.
뿅. 귀엽다. 이거 이렇게 달려있네. 아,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미쳤다. 왜 이렇게 귀엽지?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진짜 해찬 인형 중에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그래서 샀어요. 곰도랑. 미쳤다. 아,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아, 미친 것 같아. 너무 귀엽다. 진짜. 발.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미친 거 아니야? 아, 귀엽다. 아, 미쳤다. 개 귀엽다. 대박이다. 너무 귀여운데? 아, 미쳤다. 진짜. 짱 귀엽다. 이거 토끼가 진짜 짱 귀여운 듯? 아, 아니구나. 인준이구나. 얘도 그냥. 이거 얘는 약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되어 있고. 아, 미친. 와, 진짜 이쁘다. 레전드. 아, 진짜 이쁘다. 아, 진짜 이쁘다. 아, 대박. 와, 대박. 진짜 어떻게 이렇게 귀엽다. 너무 귀엽다.